등심 돈가스, 레몬 즙을, 돈가스 레몬즙 뿌리는 거 처음 보는데. 이거는 뭡니까? 소금?
소스, 참깨,
아, 참깨 소스. 치즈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거제도 여행박사가 주문한 메뉴 치즈 돈가스. 자, 코돈브루. 우리 이사님이 주문한 메뉴가 코돈브루. 우리 이사님은 우동을 또 주문하시는 우동.
아, 우동을 제가 좀 좋아합니다.
아, 우동. 젓가락으로 하면 우동 하면,
네, 아니요. 우동이 이 집의 맛집입니다.
예, 우동. 아, 우동이.
예.
예, 한번 드셔보세요.
네.
소바,
와, 오, 엄지척.
좋아요.
아, 국물이.
국물도 끝내주고요, 이게. 예, 국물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국물이에요, 이게.
와, 먹방 한번 올리겠다.
아이, 저 먹방은 못하고요. 많이 못 먹어서.
많이 못 먹어서.
<laughs>
아니, 아, 이거는 메밀
소바,
예, 판매밀 소바.
소바.
판매밀 소바,
참메밀 소바.
판매밀 소바. 이 집의 별미예요, 별미.
별미.
예.
여러 메뉴.
예.
예.
야채하고 섞여 있거든요.
예.
좀 치즈 돈가스랑 달라요, 이게.
한 젓가락 한번 좀 먹어봅시다.
아, 예, 드세요.
예, 같이 나눠 먹읍시다.
다릅니다. 예.
예.
치즈 돈가스랑 맛을 비교해보면 됩니다.
코돈브루. 아, 우리 이사님께 이거 뺏어 먹습니다. 이영박사와.
자기 그릇 두 개. 그릇. 당연히 그릇 두 개만 주십시오. 아니, 모밀 때문에. 치즈 제가 받아 먹겠습니다.
예.
소바,
소바. 예. 드셔보세요. 아, 요즘 출연을 많이 하는 우리 엄지척.
대신 갈아서, 대신 갈아서.
예, 예, 갈아가지고.
아, 대신,
고소하게 깨를 가지고
음,
네. 돈가스 소스를 딱 소스를.
소스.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게 우동이 맛있다길래 한번 또 한 젓가락 얻었습니다.
괜찮죠?
야, 뭐 멀리 안 가도 되네.
네.
아주동에 이런 맛집이 있다니. 메밀. 메밀. 오케이. 자, 치즈 돈가스 딱 찍어서. 이야, 정말 끝내주네. 음,
이거
음,
괜찮죠?
음.
네. 돈 부릅니다. 돈 부름.
아, 치즈 돈가스하고는 좀 또 맛이 조금 다르네.
네, 이게 사장님이 직접 야채랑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섞어서 또 달라요.
음, 음. 넣어가지고,
제가 이건 또 어디서 본 적이 없거든요.
아, 아.
여기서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치즈 돈가스에 더 업그레이드 되어진 그런 맛이네. 이제 오리지널 등심 돈가스고.
좀 드셔볼래요?
네. 등심 돈가스. 오리지널. 음. 아, 맛있네.
잠시만요. 이 야채 소스는 유자 넣어가지고 유자 향이 싹 나요.
음. 음. 음, 음. 와, 유자 좋아하는데. 거제도의 대표 국품 중에 하나가. 맛있다. 미소된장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미소된장.
거제도 돈가스 맛집에 판도를 또 바꿀.
아, 봐봐, 맛있네요.
이사님, 이 접시 좀.
아, 봐봐, 맛있네요.
이거 써 맛있어요.
와.
아, 뭐 창나요 이게.
엄청 맛있다고 하네.
봐봐, 맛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1시 30분에 문을 엽니다. 정확하게 11시 30분 맞추어서 이렇게 점심 식사를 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네. 김쉐프 돈카츠는 유튜브에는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블로그에는 이렇게 포스팅 되어 있는데, 사장님께서 영상 찍는 거를 썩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지금 영상을 아마 올리면 거제도 여행 박사가 김쉐프 돈카츠 아마 최초로 소개될 것 같습니다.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방문을 하셔가지고 찍으실 수도 있는데 찍는 걸 썩 좋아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거. 맛은 호텔 조리사 출신인 셰프 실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잘 드시네. 이틀 전에 함안 짬뽕을 소개한 분입니다. 함안 짬뽕. 거제도 여행가서 처음 먹어본 짬뽕을 소개한 분. 이름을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예, 고돈부르.
코돈부루. 아, 코돈부루.
살아있습니다.
다음에 코돈부루 한번 또 주문해서 먹어봐야겠습니다.
그거를 나는 안 쓰고 싶어서 오히려 거기에서 이제 컨셉이 뭐 두 가지가 있으면은 흑백만 찍어보고 뭐 밝은 거, 뭐 밝은 거만 찍어보고 그래서 건질 거는.